대통령께서 행사장에 입장하고 계십니다. 참석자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헌법과 동행할 미래, 헌법재판소 창립 삼십 주년 기념.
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는 힘을 모아 헌법재판소의 지난 삼십 년을 바탕으로 새로운 삼십 년의 문을 활짝 열어젖히고 있습니다. 민주화 운동의 결실인 천구백팔십칠 년 헌법의 옥동자로 탄생한 헌법재판소는 바로 그 헌법에 적힌 국민의 자유와 권리 그리고 법치주의 원리를 살아서 움직이는 현실로 만들었습니다. 이곳을 찾으신 국민과 재판소 구성원들의 노력은 국민의 기본권을 수호하는 재판소의 결정으로 열매를 맺었습니다. 우리는 지난 삼십 년 동안 약 삼만 사천 건을 심리하였고 그중 천육백 건가량을 위헌으로 결정했습니다. 그동안 수많은 국민과 공무원들이 시간과 정성을 쏟아 헌신하였습니다. 헌법재판소의 빛나는 역사는 이러한 열정과 헌신 위에 서 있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구월 일일 창립 이래 지금 이 자리에 우뚝 서기까지 온갖 수고를 아끼지 않으신 모든 분들과 재판소 구성원에게 이 뜻깊은 날을 맞아 깊은 경의를 표합니다. 백창우 시인은 나이 서른에 우린의 첫머리에서 나이 서른에 우린 어디에 있을까? 어느 곳에 어떤 얼굴로 서 있을까? 나이 서른에 우린 무엇을 사랑하게 될까? 젊은 날의 높은 꿈이 부끄럽지 않을까? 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나이 서른이 된 헌법재판소가 삼십 년 전에 꾸었던 높은 꿈을 지금 얼마만큼 실현하고 있을까요? 앞으로 삼십 년 후에는 어떤 얼굴로 서 있을까요? 저도 자못 궁금합니다.
우리의 꿈은 인간 존중이라는 헌법 가치를 실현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높은 꿈이 부끄럽지 않도록 새로운 삼십 년은 국민 속에 완전히 자리를 잡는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헌법재판소는 민주주의와 법치주의라는 탑을 쌓느라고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공든 탑이 무너지려는 속담이 있지만 한 번이라도 공들이는 일을 게을리한다면 공든 탑도 단번에 무너질 수 있습니다. 헌법재판소는 지난 삼십 년의 빛나는 성과에 안주하지 않고 독선에 빠지지 않도록 스스로 경계하겠습니다. 자신을 돌아보고 끊임없이 변화를 추구하면서 본연의 업무에 더욱 내실을 기할 것입니다. 민주주의와 법치주의에서도 결과는 중요합니다. 하지만 결과에 이르는 과정의 중요성도 그에 못지않습니다. 우리 재판소의 결정은 모든 국민에게 효력을 미칠 만큼 막중합니다. 결정은 결론으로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결론에 이르는 과정인 이유 역시 결정의 중요한 일부를 구성하고 정당성을 가져야 합니다. 이러한 정당성을 바탕으로 재판다운 재판을 할 때 우리 재판소의 결정은 비로소 민주주의라는 그림을 완성하는 활용점정이 될 수 있습니다. 헌법재판소는 결정의 결론과 더불어 이유에 대한 정당성을 기초로 신뢰를 더욱 높이는 삼십 년을 열어가고자 합니다. 여기에 재판소의 미래가 달려 있습니다. 더 폭넓은 조사, 한층 깊이 있는 사색과 연구, 더욱 치밀한 논증, 보수와 진보의 분류에 휩쓸리지 않는 균형 감각을 통해 결정의 설득력을 높이겠습니다. 존경하는 대통령님, 그리고 내외 귀빈 여러분, 헌법재판소는 수도 이전, 호주제, 위안부 피해자, 정당 해산, 대통령 탄핵, 간통죄, 양심적 병역 거부 등 우리 사회의 논쟁적인 사안들을 헌법재판을 통해 해결하였습니다. 이러한 헌법적 해결은 대립하는 가치들을 비교하여 보다 중요한 법익을 선택한 결과입니다. 그 저울의 중심에는 언제나 정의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결국 헌법재판소가 어떠한 정의를 추구하는지가 재판소 결정의 실질을 좌우합니다. 그럼 실질적 민주화를 이룩한 오늘날 헌법재판소가 추구해야 할 실질적 정의는 과연 무엇일까요?
통제받지 아니하는 권력이나 탐욕이 인간을 오만하게 할 때 헌법은 인간의 한계를 말해줍니다. 세상이 편견에 사로잡혀 있을 때 헌법은 인간성의 존엄함과 다양성을 깨우쳐줍니다. 이러한 헌법을 판단 기준으로 삼는 헌법재판은 인간의 문제를 파고들어서 이 사회에서 다른 사람도 나와 똑같이 존엄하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헌법재판소가 추구하는 정의는 인간 존엄과 사랑의 바탕을 둔 것이어야 합니다. 재판하는 사람이 자신의 자유를 누리기 원한다면 다른 사람의 존엄함도 인정하고 누구나 동등하게 자유를 누리고 존중받을 수 있도록 재판을 하여야 합니다. 이것이 인간에 대한 사랑이고 그 표현이 바로 보편적 인권입니다. 올해로 함께 칠십 주년을 맞는 우리 헌법과 세계인권선언이 이를 명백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재판소는 사랑의 바탕을 둔 정의를 실현함으로써 잠들지 않는 헌법 수호의 눈동자가 될 것입니다. 헌법재판소는 우리 후손들이 이 나라에서 태어나 자라나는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할 수 있도록 헌법 환경을 이루어 나가겠습니다. 헌법재판소 구성원들은 재판소의 주인이신 국민께서 내미시는 손을 잡고 눈물을 닦아드릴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오늘 헌법재판소는 삼십 년 역사를 마무리함과 동시에 미래를 향한 발걸음을 내딛습니다. 헌법재판소의 밝은 미래는 대한민국의 무궁한 발전과 영광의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이 자리에서 함께 힘을 보태주신 존경하는 대통령님, 헌법재판소의 미래를 응원해 주시는 내외 귀빈과 재판소 구성원께 감사드리면서 어느 누구보다도 국민 한 분 한 분께 가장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기념사를 마치겠습니다.
국민훈장 무궁화장 조규광 님입니다. 훈장증 전 헌법재판소 헌법재판소장 조규광, 국민훈장 무궁화장 대통령.
여러분 반갑습니다. 헌법재판소 창립 서른 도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입법, 사법, 행정부와 헌법기관에서 중요한 책임을 맡고 계신 분들과 함께 헌법재판소 창립 삼십 주년을 기념하고 민주주의와 헌법정신을 되새기는 자리를 갖게 되어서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헌법재판소를 태동시킨 힘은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민주항쟁입니다. 그해 국민들은 한마음으로 독재에 맞서 민주주의를 외쳤습니다. 국민 스스로 천구백사십팔 년 제헌헌법 이후 사십 년 동안 법전 속에 잠들어 있던 헌법의 이념과 정신을 삶 속으로 불러냈습니다. 유월 민주항쟁의 승리는 지금의 헌법을 만들어냈습니다. 헌법재판소는 팔십칠 년 민주헌법의 산물입니다. 민주헌법을 수호하기 위해 국민이 만들어낸 헌법적 장치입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창립 당시 제대로 된 청사조차 없었던 헌법재판소가 국민, 국민 속에 뿌리내릴 수 있었던 힘도 자유, 평등, 민주를 향한 국민의 열망과 기대였습니다. 헌법재판소는 국민에게 위임받은 헌법 해석의 권한으로 국민의 권리를 지키기 위해 쉼없이 노력해왔습니다. 헌법재판소가 내린 결정 하나하나는 국민의 기본권과 민주주의 성장의 초석이 되어주었습니다. 불합리한 관행, 부당한 국가 권력의 행사로 상처받은 사람들, 사회적 약자와 소수자들이 헌법재판소의 문을 두드렸습니다. 헌법재판소는 치열한 토론과 과감한 결정으로 오랜 인습과 폐단을 없애주었습니다. 독재와 권위주의 시대의 유물인 악법들을 위헌으로 결정할 때마다 국민의 삶은 좋아졌습니다. 민주주의의 정착과 발전에도 크게 기여해 왔습니다. 헌법에 위반되는 정치제도의 개선을 이끌어냈고 국민의 의사를 제대로 반영하지 못하는 선거제도의 흠결을 보완해 주기도 했습니다. 국민과 함께한 헌법재판소의 역사에는 오늘 국민훈장을 받으신 조규광 초대 헌법재판소장님을 비롯한 역대 헌법재판관님들의 헌신과 노고가 서며 있습니다. 다시 한번 깊은 존경의 말씀을 드립니다. 헌법재판소의 자랑스러운 오늘을 이끌고 계신 이진성 헌법재판소장님과 여덟 분의 헌법재판관님들, 직원 여러분들께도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여러분, 헌법은 국민을 지키는 최후의 보루입니다. 헌법을 수호하라는 국민의 명령, 억울한 사람을 지켜줄 것이라는 국민의 기대, 민주주의 발전의 기반이 되어주고 있다는 국민의 믿음에 헌법재판소는 혼신의 힘을 다해 응답해 왔습니다. 헌법은 힘이 셉니다. 국민의 뜻과 의지, 지향하는 가치가 담겼기 때문이며 국민이 지켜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국민은 촛불혁명을 통해 정치적 민주주의에서 삶의 민주주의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세상을 바꾸고 있는 것은 국민입니다. 국민의 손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국민과 헌법재판소가 동행할 때 헌법의 힘이 발휘됩니다. 기본권과 국민주권의 강화는 국민이 정부와 헌법기관에 부여한 시대적 사명입니다. 과연 우리 정부와 헌법기관들이 국민이 부여한 사명을 제대로 수행해 왔는지, 헌법 정신을 잊거나 외면할 때가 있지는 않았는지 끊임없이 자문해야 할 것입니다. 헌법재판소는 국민이 가장 신뢰하는 국가기관입니다. 정치적 중립을 지키며 독립된 판단 기준을 가지고 오직 국민을 위해 헌법의 가치를 실현할 것이라는 믿음이 그만큼 큽니다. 헌법에는 권력이란 단어가 딱 한 번 나옵니다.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우리 국민들이 가장 좋아하는 헌법 조항입니다. 저를 비롯해 공직자들이 가지고 있는 권한은 모두 국민으로부터 위임받은 권한일 뿐입니다. 국민의 기본권에 대해서는 더 철저해야 하며 국가기관의 불법적 행위에 대해서는 더 단호해야 할 것입니다. 헌법은 완전 무결하거나 영원하지 않습니다. 헌법에 대한 해석 역시 고정불변이거나 무오류일 수는 없습니다. 시대정신과 국민들의 헌법의식에 따라 헌법 해석도 끊임없이 진화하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변할 수 없는 원칙도 있습니다. 민주주의의 완성과 인간의 존엄을 향한 국민의 뜻과 염원은 결코 바뀔 수 없는 원칙입니다. 헌법재판소가 이 원칙에 굳건히 뿌리내릴수록 헌법을 포함해 법에 대한 국민의 신뢰가 더욱 강해질 것입니다. 국민들은 자신의 삶에 더 충실할 수 있고 국가의 기반도 더 튼튼해질 것입니다.
내년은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국민주권의 민주공화국을 선포한 지 백 년이 되는 해입니다. 헌법재판관 한 분 한 분은 주권자인 국민들을 대신하고 있으며 저마다 의견이 다를 수 있는 국민의 마음을 통합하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가 국민 주권을 강화하고 성숙한 민주공화국으로 가는 길에서 국민의 가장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주실 것으로 믿으며 헌법재판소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서명 부탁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책을 두 권이기 때문에 서로 교환하셔서 한 번 더 서명해 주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